그래. 종이도 그렇고. 아니, 나 은서는 걱정도 안 해.
왜? <laughs> 안 되는데.
양은서도 걱정도 안 해. 어, 조은서, 양은서. 어, 뭐야, 은서, 은서. 어, 콩비. 어, 자, 들어갑시다. 자. 어, dear local business owners. 어, 근처에 있는 어, 지역에 있는 기업인들 보세요. 싫어요. 어, 보기 싫은데요. 뭐라 그러고 짜증나게요. 자, 첫 번째 줄 지워야겠죠, 그죠? 어, 내 이름이 뭔지 뭐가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자, my name is Carol Williams. 그렇군요. 어, 필요 없죠. 어, 내신에도 필요 없는 거야, 이런 거는. 자, 이게 뭐가 필요해 도대체. 어, 어, President of the Student Council. 자, 요거 하나 단어 하나만. 어, 위원회. 학생위원회 회장이래요. 그리고 자기가 무슨 막 이렇게 그 무슨 동아리 회장이라고 되게 으스대는 애가 내 주변에 하나 있거든요. 막 막 막 코딩 짜는 애 막 시켜 먹고 막 어, 그냥 그냥 야, 똑바로 안 짜냐 코딩 막 어. 어. 자, 어, 네, 위원회 회장인데 어디 장소죠? 나 이거 하나도 안 중요하게 생각해요. 옐로우스톤 High School 고등학교래요. 시골에 사는군요. 옐로우스톤 개 깡촌이죠. 아, 진짜야. 개 깡촌이야. 자, we are hosting our annual quiz night on March thirtieth and plan to give prizes to the winning team. 자, 이제부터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나옵니다. 자, we are. 자, 우리는 뭐 하고 있어요? Hosting. 호스트는 뭐 하는 겁니까? 워낙 주최하다, 개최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죠? 자, 하나만 더 알아도요. 어, 동사 중에 어떤 것도 개최하다요? Hold도 마찬가지야. 그죠? 개최하고 있습니다. 저랑 했던 사람 다 알아야 되는데 annual 우리가 연례의라고, 연례의는 일 년에 몇 번 하리라 했어요? 일 년에? 일 년에?
한 번.
한 번. 오케이. 자, 십 년은 뭐라고 부른다 그랬죠? 십 년?
Decade.
그렇죠. Decade 이렇게 부른다 그랬어요. 백 년은?
Century.
그렇지. Century까지 이렇게. 어, 뭐 가끔 가다가 미친 척하고 니네 학교 막 단어 문제도 내니까 체크 좀 합시다. 자, 연례 퀴즈 어, 밤을 하고 있답니다. 어, 벌써 지루해, 그죠? 자, 언제요? 삼월 삼십 일 날. 아, 다 다음 주야. <laughs> 자, and plan to give prizes to the winning team. 자, 그리고 뭐 하고 있습니까? 아, 계획하고 있어요. 그죠? 그럼 누가 계획하고 있는 거겠어요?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plan은 뭐랑 같이 병렬 구조입니까? 위에 있는 are과 함께 이렇게 병렬 구조일 거예요. 그죠? 자, 우리는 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어떤 계획이에요? To give. 자, 선물을 주는 계획을 갖고 있어요. 뭐뭐 하는 것을 어, 목적어로 쓰였네요. 자, 누구에게요? 어, 이긴 팀에게 주겠죠. 그럼 진 팀에게 주겠습니까? 어, 이렇게. 자, 글을 읽을 때는 항상 역접 뒤에. 아마 요새 수능이 급하셨는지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자꾸 <laughs> 수능식으로 가르치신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요. 어, 예, 급하시죠.
오, 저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지셨으니까. 그죠? 역접 뒤에 강조하실 거예요. 그죠? 이제 와서. However, 그러나, 그러면서 이제 설명도 잠깐 갑시다. 저 수업 시간에 했던 건데 기억하는 사람 있나 모르겠어요. 자, however가 뜻이 두 개로 쓰인다 그랬어요. 그죠? 하나는 그러나 이렇게 쓰여요. 그죠? 접속사나 접속부사로서. 또 하나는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라고 이렇게. 자, 하더라도 어, 복합 관계 에, 부사로 쓰이죠. 물론 어법을 설명하자면 한도 끝도 없지만 간단하게 구별할 수 있다 그랬어요. 어떻게 하면 구별할 수 있다 그랬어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은서야.
아, 거기에 써있길래 물어본 거예요.
계속
However가 이거 그냥 역접 뒤에가 중요하다고 써놓은 건가요? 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내가 이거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건데, 어, 신동훈 군? 어, 니들은 모르지? 어, 아이고, 저야, 이거 어떻게 잘했어? 자, 바로 뒤에 콤마가 빵 찍혀 있으면 얘는 그러나요.
어, 뭐 했던 것 같다.
됐죠? 그렇지, 이제 막 들어갔던 것 같아, 이제요. 어, 근데 바로 뒤에 안 찍혀 있고 이게 뒤로 쭉 가다가 찍혀 있으면 얘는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예요. 어, 항상 방법을 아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자, 얘는 그러나죠? 바로 뒤에 빵 찍혀 있잖아. 자, this event won't be possible without the support of local businesses who provide valuable products and services. 자, 이러한 행사는 말이야, won't be, oh, will not be랑 똑같아요. 가능하진 않을 겁니다. 전명구에 without 뭐가 없다면 전치사 뒤에 명사, 전치사 뒤에 어, 도움이 없다면 명사, 지역의 어떤 기업들의. 자, 이래놓고 다시 한번 갑시다. Who provide. 자, 기업들인데 어떤 기업들이에요? 제공하고 있는 기업들이겠네요. 제공하다라는 동사 있으니까. 자, 몇 번씩이나 설명했지만 주어 없어요. 주어 역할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그죠? Local business를 갖다 선행사로 잡은. 됐어요? 자, 당연히 자, 사람으로 잡았긴 하지만 어쨌든 that으로 갈 수 있겠군요. 계속적 용법이 아니니까요. 됐어요? 자, 굉장히 귀중한 제품과 서비스들을 갖다가 제공해 주시는. 그죠? 근데 이거 읽으면서 되게 의아해했는데 쥐들이 퀴즈쇼를 하든 말든 왜 약간 깡패잖아. 옛날에 뭐 잘 모르잖아. 아니 가갖고는 자릿세 받는 거잖아. 그죠? 쥐들이 퀴즈쇼를 하든 말든 왜 동네 상인들한테 갖고 이렇게 피해를 주는지 난 도대체 이해를 못 하겠는데요. 어, 모르세요. 자. 자, would you be willing to donate a gift certificate that we can use as a prize? 그냥 삥 뜯어가는 거죠. 자, would you 해 주시겠습니까? 실제 이제부터 다시 한번 나올 겁니다. 영어는 적어도 똑같은 이야기 세 번은 돌린다 그랬어요. 그죠? 어, 아까 전에 support 도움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제 쓱 갑니다. 자, will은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항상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할 것이다. 외우지 말고. will은 뭐만 보자. 요구르트만 생각하자. 요구르트 중에 뭐가 있어요? 헬리코박터 will.
어, 저 왜?
어, 장까지 살아가는 그 의지가 있는 애들이요. 그러니까 will이 어, 의지라는 뜻입니다. 그죠? 어, 됐습니까? 아유, 당신 의지가 좀 있어요? Be willing to 다음 동사 원형 이렇게 쓴 거죠. 여기까지 빠랑빠랑. 어. 자, donate 정도는 알겠지. 정우도 알 거야. 기부하다. 정우 딱 보니까 머리가 똑똑해요. 기부 좀 해주시겠습니까? 의지 있으세요? 자, 뭘 기부해달래요? 어, 선물, 어, certificate. certificate이 워낙 증서예요. 그죠? 그러니까 상품권이요. 상품권 내놔요. <laughs> 뭐 이렇게 와, 미쳐버리겠노. 어, 이런 사람들 만나면 진짜 어, 어떡하지? 때릴 수도 있는데, 어, 그렇잖아. 어떤 상품권이요? We can use. 우리가 사용을 할 거래. 어, 네가 주면 난 사용할게 그런 거 아니에요, 그지? 뭘 사용하겠어요? 당연히 상품권을 사용할 거야, 그지? 무엇을은 안 나왔어요, 그렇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that은 뭐로 쓰인 겁니까? 오늘 처음 나오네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쓰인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얘 뭐로도 바꿀 수 있어요? which로도 바꿀 수 있고 하나만 더! 목적격 관계 대명사랑 명사절 이끄는 일반 접속사는 백 퍼센트 생략도 오케이까지 가셔야 돼요. 그지? 지워야 됩니다. 어.
그럼 as a prize가 있는데 전명구잖아요. 어, 선물로 주도록. 어. 자, we would be grateful for any amount on the certificate. 오, 역시 어, 많이 해본 솜씨예요. 자, 우리는요, would be 아마도 어, 정말 뭐라고 합니까? Grateful. 아까도 해놓고 왔어요. Grateful 뭐랑 똑같다? Thankful이요. 그죠? 감사할 겁니다. 어, 전명구죠. 어느 양, 어떤 양입니까? On the certificate. 이런 상품권의 양이 얼만큼 되든 일 달러든 십 달러든 백 달러든 천 달러든 만 달러든 십만 달러, 백만 달러 상관없어요. 이렇게요. 꼭 이런 애들이 일 달러 내면 욕해요. 어, 그죠? 어, 우리는 미안. 우리는 천 원밖에 도움을 못 주겠다. 욕해요. 어, 저 새끼요. 어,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어, 자, 어쨌든. 어. 자, in exchange for your uh, generosity. 아우, 단어 중에 또 나왔네. 얘가 좋아한다. 빨리 써놔요. 이건 오늘, 오늘 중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 K 써요. 빨리 K.
Non-구.
아니, 나, 나, man. 어, 은서 빨리 써요. 양쪽 은서 빨리 써. 양은서, 종은서 빨리 써. K. 어, 어, 와, 야, 어, 어, 어. 어. 너무 그러시는 거 아닙니까? 어, 사실 이걸 강조하고 싶었어요. 여기 콤마까지요. 이렇게 전명구, 전명구로 해서 어, 부사구가 있는 거. 자, 어쨌든 부사구니까 여기까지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콤마 뒤에가 주어라 그랬어요. 그죠? 어, 단어만 알면 됩니다. 교환으로서 뭐에 대한 당신의 관대함, 호의에 대한 교환으로서 we would place. 자, 우리는 위치시켜 주겠습니다. 어, an advertisement. 자, 광고를요. Advertisement 에이디만 보자 그래서 ad, ad. 어, 그죠? 자, for your business. 뭐에 대해서? 당신의 어, 사업에 대해서. 어디에? On our 우리의 어, answer sheet. 어, 정답지에다가. 누가 본다고요? 그죠? 누가 광고해달라 그랬어요? 한 번이라도? 아니죠. 하지만 얘가 원하는 건 뭡니까? 돈 내놔. 어, 나 퀴즈 쇼하는데 돈 없어. 돈 내놔. 이거잖아, 그지? 어, 이런 거 내용 틀리면 진짜 억울해요, 그죠, 정우야? 어, 이거 틀지 마세요. 자, Thank you for taking time to read this letter. 자, and uh, consider our request. 자, 감사합니다. 아, 전명구죠. 똑같이 전명구 그냥 칠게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To read this letter. 이 어, 편지를 읽을 수 있는. 자, to 부정사는 심심한데 하고 갈까요? 읽어야 할 시간이니까 to 자체는 형용사적 용법일 거예요. 뭐 기본적인 거. 자, 이런 거 안 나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 자, and consider. 그리고 어떻게 하세요? 어, 생각 좀 해주세요. 우리의 어떤 어, 요청을. 얘는 나오겠죠? And 뒤에 consider는 앞에 있는 read랑 같이 이렇게 병렬 구조라서 앞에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겠죠. 자, if you'd uh, like to donate or need more information, please call or email me. 자, 만약 당시 would라 그랬어요. would 이렇게 생각해요. would, would, 어, would like to. 어, 다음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하다. 자, 만약 당신이 어, 기부하는 것을 좋아하거나 이런 친구 주변에 있으면 저한테 좀 소개시켜 주세요. 알겠죠? 막 어, 용돈 막 십만 원 받으면 어, 나 쿠한테 팔만 원 기부하고 싶어 이런 애들 있어. 꼭 소개해 줘요. 알겠죠? 되게 좋아합니다. 그 애들. 그렇잖아. 내가 팔만 원 기부 받으면 너한테 삼만 원 뽀지.
오.
어, 줄게요. 자, 어, 또는 need more information. 어, 자, 더욱더 많은 어, 정보가 필요하다면 자, please call. 아, 뭐 그냥 갑시다. 이거 중요한 거 하나도 없어요. 어, 전화하거나 나한테 이메일 해주세요. 아, 세 번째 나와요. 지겨워 죽겠어요. 그죠? 이거 안 나오면은 이제 죽겠다. 그지? Look forward to 다음에 ing 있는 거, 그치? 음. 자, 나는 듣기를 학수고대하겠습니다. From you. 당신으로부터 soon. 어, 빨리. 자, 캐롤 윌리엄스라는 아이가 보내고 있어요. 이거 당연히 뭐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돈 내놔, 이씨.
돈 내놔.
어, 돈 내놔, 이. 에이, 진짜. 상품권을 기부해 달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정답 몇 번입니까? 삼 번이겠어요. 그죠? 우승 상품으로 사용할 상품권을 기부해 줄 것을 요청하려고. 자, 잠깐 끊었다 갈 수밖에 없어요. 어, 생각해보니까 제가 양은서 양에게 어, 어, 일 강밖에 안 줬어요. 어, 그냥 진짜 이런.